학동공원 좋네요. 학, 학동공원 어떻습니까?
아, 학동공원 추천드립니다.
학동공원이 그 에노 춤 연습을 했던 그거 아니에요?
저희 지하에 연습실 쓰던 데 있죠? 거기 지금 무슨 피아노 학원 들어왔어요.
여러분, BTS가 연습했던 곳입니다.
아,
안녕하세요. 저희가 왔습니다. 여기도 학동공원이죠.
학동공원이죠. 저희가 자주 왔던 장소. 연습생 때 이제 진짜 많은 추억이 있었는데 뭐 비 같은 경우는 저랑 정말 친한 만큼 되게 많이 싸우기도 하고 다투기도 했었는데 그때마다 여기 와서 굉장히 많이 풀었었거든요.
생각이 많아질 때 혼자 와서 가끔 생각도 하고 이제 갑니다.
저희한테 굉장히 추억이 있는 장소입니다.
태양 선배님의 You Are My인데요.
그때는 가상의 여자친구를 만들어서 그 여자친구를 생각하면서 노래를 불렀다면 오늘은 저희 팬분들을 생각하면서
팬분들은 여, 여자친구니까요.
맨날 밤이면 새벽마다 탈출을 해가지고 그 공원 한 거리 걸으면서 아 네, 그때 학동공원 아니었어요.
학동공원.
와 이게 청춘이지.